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뜨거운 은혜의 바람이 불어오는 귀하고 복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찬양하며 주님을 예배하겠습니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오늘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5장 22절부터 23절 말씀입니다. 이제 성령의 9가지 열매 마지막 아홉 번째 절제의 열매입니다. 함께 22절부터 읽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기쁨과 화평과 인내와 친절과 선함과 신실과 온유와 절제입니다. 이런 것들을 막을 법이 없습니다. 아멘. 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드디어 마지막 아홉 번째 열매, 절제의 열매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속담에 구슬이 스마리어도 꿰어야 보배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절제가 바로 성령의 열매들을 전부 하나로 꿰어서 찬란한 보석이 되게 하는 실과 같은 역할을 하는 너무나도 중요한 열매입니다. 절제에 대해 가장 흔한 오해는 절제를 단순히 무엇을 하지 않는 것으로 생각한다라는 거죠. 금욕으로만 생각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절제는 단순히 무엇을 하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는 것이 아닙니다. 절제는 욕망이나 힘을 나쁜 것으로 보지 않습니다. 절제란 욕 못하게 하고 억압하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하게 하고 제대로 기능하게 하는 것이죠. 먼저 절제의 의미가 무엇인지, 뜻이 어떤 것인지 실제적인 또 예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절제는 헬라어로 엔크라테이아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엔, 즉 안에라고 하는 말과 크라토스, 즉 힘, 권세, 통치권, 주권이라고 하는 이 두 말이 합해진 거죠. 그래서 직역을 하면 내면 안에 있는 통치권 혹은 자신을 다스리는 힘, 그렇게 번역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다시 말씀드리지만 절제는 단순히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또 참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신의 욕망, 감정, 충동이라고 하는 야생마의 고삐를 꽉 쥐고 그것이 올바르게 사용될 수 있도록 통제하는 힘, 갖춰진 힘입니다. 그런데 이 통제 권한을 누가 쥐느냐라고 하는 것도 중요해요. 철학이나 불교와 같은 곳에서는 이 통제 권한을 자신의 의지에다가 두죠. 그러나 우리는 이 통제 권한을 하나님에게, 성령님에게 드리는 것입니다. 절제가 어떤 것인지를 잘 설명해주는 비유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고대 그리스 항해문학에서 자주 등장하는 비유 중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인생은 망망대해를 항해하는 바다와 같고 우리 안의 감정과 욕망은 거센 바람과 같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바람이 부는 대로 배가 그냥 떠다니도록 내버려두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칫 잘못하면 암초에 부딪혀서 산산조각이 날 수도 있고 이리저리 떠밀려 다니다가 목적지를 잃어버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거센 바람이 불어도 키나 돛이 단단히 고정이 되어 있다면, 제대로 통제가 되고 있다면 배는 난파되지 않고 목적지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바람을 제어하는, 그래서 목적지로 가게 하는 키와 돛의 역할을 바로 절제라고 표현을 합니다. 절제는 바람을 멈추는 능력이 아닙니다. 오히려 바람을 이용해서 목적지로 가게 만드는 방향잡이 키인 것이죠. 그래서 다시 종합하여 정리를 하자면 절제는 내 힘으로 나를 억누르는 금욕이 아니라 내 안에 모든 엔진, 욕망이나 열정이나 재능 이와 같은 것들이 성령님의 지휘를 따라서 성령님의 지휘 아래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영적인 질서를 의미합니다. 자, 이제 이 절제 열매가 하나님과 이웃 그리고 나 자신과의 관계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유익을 주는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절제의 의미를 살펴보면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절제는 영적 조급함이나 자기 열심을 제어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온전히 인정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절제란 내 뜻을 멈추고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는 힘입니다. 내 뜻대로 움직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움직이도록 하는 힘입니다. 절제의 열매가 성숙한 사람은 자신의 욕망의 소리를 줄이고 하나님의 음성을 더 명확히 듣습니다. 반면에 절제의 열매가 미성숙한 사람은 조금만 자기 뜻대로 풀리지 않으면 자신의 힘으로 상황을 해결하려고 하는 유혹에 쉽게 넘어가 버리고 맙니다.
이것을 보여주는 가장 성경에서의 대표적인 예가 바로 다윗과 사울일 것입니다. 사울, 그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이죠. 처음에는 그도 하나님의 뜻에 자신의 욕망과 자신의 나약함을 맞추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점점 지나면서 하나님을 기다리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보다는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마음을 따랐습니다. 이제 전쟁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먼저 드려야 되는데 사무엘이 올 때까지 기다려라 했죠. 자, 그런데 기다려도 기다려도 자기가 생각한 대로 오지 않으니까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자신의 불안함에 넘어가 버렸습니다. 자신의 마음에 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하나님께 제물을 바치게 되었습니다. 스스로 상황을 타개하려고 했지만은 도리어 역효과가 일어났습니다. 왕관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반면에 다윗은 어떻습니까? 다윗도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는데 언제 왕이 될지를 몰랐습니다. 계속 기다려야 하는 시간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냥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쫓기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반역자로 낙인이 찍혀가지고 망명생활을, 도망자 생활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러한 시간들을 십수년이나 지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자신의 시간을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시간표에 맞추었습니다. 자, 어느 날 엔게디 동굴이라고 하는 곳에서 다윗이 도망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울 왕을 죽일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이 동굴 안으로 사울 왕이 들어와 가지고 쉬었습니다. 자고 잤습니다. 부하들은 그것을 보고 하나님이 주신 기회라고, 사울 왕을 죽이라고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라고 부추겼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사울을 죽이고 싶은 본능적인 복수심과 고통을 끝내고자 하는 그러한 조급함을 절제했습니다. 다윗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신다 그렇게 하며 칼을 거두게 했습니다. 그 결과 다윗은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이 세울 때까지 기다리는 영적 절제를 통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왕으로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 모두도 조급함과 자기 열심을 제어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온전히 인정하며 기다리며 하나님의 그 뜻을 따라 행하는 절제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바랍니다. 둘째, 이웃과의 관계에서 절제의 의미에 대해 알아보면요. 이웃과의 관계에서 절제는 나의 자유와 권리가 타인에게 상처를 주지 않도록 스스로 제한하는 사랑의 배려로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사도 바울의 경우 고린도 교회 일부 성도들로부터 엄청나게 시달림을 당했습니다. 사도가 아니다. 바울은 능력이 없다. 바울 지가 능력이 있으면 어떻게 지 병도 못 고치냐. 그러면서 뭐 남 병을 갖다 고친다고 그러냐. 바울은 은사도 없다. 뭐 이런 별별 공격에 다 시달렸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런 공격을 받는다고 해서 자신의 감정을 폭발시키지 않았습니다. 말과 감정을 절제하여 다툼을 방지하고 화평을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또 고린도 교회 안에 우상에게 바친 이 신전에서 나온 제물들, 즉 고기들이었는데요. 이것을 시장에서 사 먹어도 되는 거야? 아니면 먹으면 안 되는 거야? 라고 하는 논쟁이 있었는데요. 거기에 대해 바울은 권리가 있다라고 해서 그 권리를 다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고 기준을 말하고 있죠. 얼마든지 먹을 수 있지만은 그러나 그 먹음을 통해 가지고 믿음이 약한 형제가 만일 실족한다면 먹지 않는 것이 낫다라는 거죠. 모든 것이 가능하지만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공동의 유익을 위해 자신의 자유를 절제하는 것이 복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처럼 우리 모두도 이 절제의 열매를 맺어 사랑의 덕을 세우는 우리 힘을 얻게 되어지기를, 우리 사랑의 교회 공동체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셋째, 나 자신과의 관계에서 절제의 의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신과의 관계에서 절제는 신체적 욕구, 명예욕, 안락함에 대한 갈망을 다스려 영적 품격을 유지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절제를 통해 우리는 죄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마음의 문을 지킴으로써 거룩한 삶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욕망의 노예가 아닌 주인이 됨으로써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형상, 인격을 보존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다니엘을 한번 보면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소년 다니엘은 왕이 하사하는 진미와 포도주를 먹어야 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이는 최고의 대접이었으나 신앙적으로 우상숭배와 결부되어진 부정한 음식이었습니다. 다니엘은 왕의 음식이 주는 달콤한 유혹과 또 그 음식을 먹기를 거부했을 때 닥치게 되어질 두려움을 제어하고 뜻을 정하여 자신을 더럽히지 않기로 결단했습니다. 그는 식욕과 안락함을 절제하고 채식과 물을 선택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은 이 절제된 청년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셨고 그는 이방 나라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가장 영향력 있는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어려운 길이지만은 육체의 욕망을 절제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길을 따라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열어주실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 절제를 훈련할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원리는 절제는 내 힘으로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령의 통치 아래 우리의 의지와 욕망을, 감정을 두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첫째, 내 열심과 조급함이 하나님의 주권을 앞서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잠언 3장 6절에 보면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왕이 아님을 매 순간 인정할 때 하나님을 향한 영적 절제와 순복의 열매가 자라게 될 것입니다. 둘째는 나의 자유가 타인에게 상처가 되지 않도록 삼가 조심하고 돌아보아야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고린도전서 10장 23절 24절의 말씀처럼 모든 것이 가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말씀하셨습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해야 합니다. 내가 당연히 누릴 수 있는 권리, 대접받기, 이기기, 자랑하기 등과 같은 이런 권리를 이웃의 마음과 유익을 위해 기꺼이 침묵하고 양보해보는 작은 희생을 우리 모두가 실천하기를 바랍니다. 셋째, 본능적인 욕구와 감정을 무조건 따라가지 말고 한번 멈추어서서 야, 이게 하나님의 뜻에 맞는지 아닌지 우리 질문하는 훈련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 눈과 귀로 들어오는 정보들을 우리는 선별해야 됩니다. 아니, 그것보다도 먼저 무분별한 미디어 시청이나 탐욕을 자극하는 환경을 의도적으로 피하는 환경의 절제도 우리에게 너무나도 필요합니다. 그것을 통해 우리의 마음 문을 지키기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규칙적인 하나님과의 관계의 시간, 10-10-10, 그리고 또 매일 예배, 매일 성경 통독, 금식과 기도 혹은 작은 신체적인 절제를 통해 내 몸이 성령의 명령에 순종하도록 훈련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운동선수에 비유했듯이 절제는 반복된 훈련으로 강화되어지는 영적 근육과 같습니다. 하루아침에 경지에 다다를 수가 없습니다. 매일매일 지속적인 훈련과 반복이 바로 우리의 습관을 바꾸고 또 그 습관이 우리의 인격을 바꾸고 그 바꾸어진 인격을 따라 우리의 인생과 삶이 바뀌어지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절제는 무엇을 못하도록 억압하는 것이 아닙니다. 도리어 더 잘할 수 있도록 조절하는 겁니다. 더 잘할 수 있도록 조율하는 것이 절제입니다.
절제라는 고삐를 성령님께 맡길 때 우리의 인생의 마차는 전복되어지지 아니하고 가장 아름다운 목적지에 도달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 모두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말씀을 따라 절제하며 주의 뜻을 이루어가는 귀하고 복된 주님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들 마음 가운데 새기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합시다. 주님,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소서. 절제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소서라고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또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실 때 특별 새벽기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교회에 나와서 함께 주님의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고 또 주님의 성도들을 위하여 중보하고 또 2026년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기는 귀하고 복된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아프신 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여러분들 주님의 능력과 은혜가 우리의 온 연약한 지체들을 치유케 하소서라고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선교사님과 가정을 위하여서 주의 은혜와 사랑이 날마다 함께 해주시기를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 함께 찬양하며 기도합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아멘. 함께 고백합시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